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우리가 지녀야 할 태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서로 비판하지 말고 또 거칠 것이나 부딪힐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판은 생각과 신앙의 표현이 다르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업신여기는 태도를 뜻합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이나 관점을 가지고 있든지 하나님이 그를 온전히 사랑하시고 받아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감히 하나님이 받아주신 사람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사랑으로 길을 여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누군가에게 거리낌이 된다면 그 자유를 절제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가르칩니다. 만일 우리가 종교 관습 때문에 다른 지체를 근심하게 만든다면 이것은 우리가 사랑으로 행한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랑은 다른 사람의 신앙 양심에 상처를 주면서까지 나의 자유를 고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종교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복음 안에서 자유한 이들의 입장을 지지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예로 들어 설명하면서 율법의 음식법을 살펴보면 주 안에서 모든 음식은 깨끗하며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모든 음식은 다 먹어도 상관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음식으로 다른 지체가 근심하게 된다면 나는 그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기준이 있었는데 그 기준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지체들을 대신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의 사랑의 법, 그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우리가 교회 안에서 판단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들까지도 그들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연약함을 무시하거나 소외시킨다면 그것이야말로 주님이 살리신 귀한 영혼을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그 믿음을 무너뜨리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한 하나님의 사업, 이 하나님의 사업은 복음을 통해 그리스도 중심으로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일인 것이죠. 우리가 사소한 자유를 주장하다가 공동체를 상하게 한다면 그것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주님께서 주신 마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는 우리 청량리교회가 되기를 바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오늘 우리 청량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평강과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 안에 흘러나오는 희락, 기쁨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 가지가 교회 안에 충만할 때 모든 성도들은 물론이고 교회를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여러분들 속에 가득 넘치고 또 주님께서 주신 사랑과 용서와 격려가 여러분들 속에 차고 넘쳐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